안녕하세요. 마음톡 연구소의 대표 백선영입니다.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는다. 이런 말 한 번은 들어보셨죠? 타인의 잘못된 습관을 두고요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때로는 나의 변화를 거부하는 표현으로 쓰이기도 하죠. 변화에는 보통 두려움과 걱정이 동반됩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별 문제 없었는데 뭘 이라며 기존의 방식을 고수합니다. 바로 익숙하기 때문입니다. 의사소통 방식도 그러합니다. 미국의 심리치료학자이신 의사소통 전문가 버지니아 사티어는요, 나, 상대, 상황의 구조를 바탕으로 일치형 의사소통과 비일치형 의사소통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일치형 의사소통은요, 나, 상대, 상황의 전체적인 맥락을 고려해서 소통하는 방식으로 나와 상대방을 서로 존중하는 마음의 소통 방식입니다. 반면에 비일치형 의사소통은요, 나, 상대, 상황에서 한 가지 또는 두 가지, 세 가지가 모두 없는 소통 방식으로요, 대인관계에서 거절당할 가능성이 있다고 느껴지거나 스트레스 상황에서 자신을 보호하는 방식으로 사용되어집니다. 김영애 가족치료연구소의 김영애 소장은요, 사티어 빙산 의사소통에서 일치형 의사소통을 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행동을 자각하고 선택하며 책임지기 때문에 자존감이 높다고 말을 합니다. 반면에 비일치형 의사소통을 하는 사람은요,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때 나 자신이 불안하기 때문에 의존적이거나 적대적, 혼란스러움을 보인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일치형 의사소통 첫 번째입니다. 나보다 당신이 더 중요합니다. 바로 회유형의 의사소통 방식입니다. 회유형의 의사소통 방식은요, 나, 상대, 상황에서요, 내가 없습니다. 내 잘못이야, 미안해, 당신이 맞아. 즉, 나보다 상대의 감정과 욕구에 맞춥니다. 이들은 내가 상대방에게 맞춰주면 나를 좋아하겠지 라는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상대는 당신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때 정서적으로 울적함을 느낄 수도 있죠. 두 번째입니다. 당신보다 내가 더 옳아요. 바로 비난형의 의사소통 방식입니다. 비난형의 의사소통 방식은요, 나, 상대, 상황에서요, 상대가 없고요. 상대의 감정과 욕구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상대보다 더 우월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상대방의 말을 부정하고 통제하기도 하죠. 너는 틀렸어. 너가 실수한 거야. 내 말이 맞잖아. 등의 공격적이고 명령하는 투로 말을 합니다. 자신의 태도를 리더십으로 포장하면서 나는 틀린 말은 하지 않아 라고 자신을 합리화하죠. 세 번째는 규칙, 원칙이 더 중요합니다. 바로 초이성형의 의사소통 방식입니다. 초이성형의 의사소통 방식은요, 나, 상대, 상황에서 오직 상황만을 바라보며 나와 상대가 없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요, 원칙을 강조하고 합리적이고 좀 논리적으로 보이죠. 하지만 실상은 비논리적이고 보편성이 결여되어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상황만 중시하기 때문에요, 상대에게 공감하기 어렵고 인간관계에서 고립되기도 쉽습니다. 나는 어떤 감정도 통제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고 옳은 것, 자료, 자기 통제를 중시합니다. 그렇다면 초이성형의 의사소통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나의 감정뿐만 아니라 상대의 감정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모든 일이 논리적으로만 움직이진 않습니다. 네 번째입니다. 즐겁지만 누구도 나를 알 수 없어요. 산만형의 의사소통 방식입니다. 산만형의 의사소통 방식은요, 나, 상대, 상황 모두를 고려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하나의 주제에 집중하지 못하고요, 말과 생각, 행동 등이요, 어수선합니다. 하나의 주제에 집중하지 못하기 때문에 상대방의 질문에도 계속 엉뚱한 대답을 하느라 대화를 지속하기가 어렵습니다. 타인이 봤을 땐 이들은요, 유머 감각도 있고 즐거워 보이고 분위기도 주도하지만 이들의 마음 한켠에는 아무도 나를 이해해주지 않아 라고 생각을 합니다. 산만형 의사소통에서 벗어나려면 먼저 자신이 하려는 말과 행동을 잠시 멈추고 현재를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자, 이제 일치형 의사소통입니다. 이들은요, 나, 상대의 상황을 다 존중하면서 대화하는 방식입니다. 이들은 나와 상황, 상대를 맥락적으로 고려하면서 내면의 감정에 따라 행동합니다. 스트레스와 갈등 상황에서 지나치게 자신을 방어하지 않고요, 나와 상대를 존중해가며 의사소통하죠. 상대방의 말에 귀 기울여 보고요, 자신의 감정과 그리고 내가 지금 기대하는 게 뭐지? 를 찾아보고 살펴보고 그것을 표현합니다. 나와 타인에 대해 수용적이며 개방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의사소통은요, 상호작용으로 이루어지죠. 때문에 쌍방에 서로 다른 의사소통 방식이 공존합니다. 예를 들어 가족 내에서요, 본인이 회유형이라면 배우자는요, 비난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경우는 누군가가 주장하고 누군가는 희생해야 합니다. 직장 내 리더가 초이성형이라면 구성원은 회유형의 구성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우리가 살펴본 네 가지의 비일치형 의사소통에서는요, 각각의 긍정적인 자원도 숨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비일치형 의사소통에서요, 일치형 의사소통으로 가는 방식은 무엇이 있을까요? 각 유형에서 결핍되어 있는 것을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회유형은요, 나에 대한 공감, 비난형은요, 상대에 대한 공감. 이렇게 하나씩 채워나가면서 우리 모두가 일치형의 의사소통으로 나아갈 수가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심리를 기반으로 관계 코칭과 리더십을 전하는 강사 백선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